먼저 그 의사진행 발언으로 하신 부분이 오늘 참고인에 대한 부분과 재판 기록 아침에 말씀드린 그 재판 기록인데, 재판 기록은 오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출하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빨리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다음에 참고인 부분은 사실은 간사 간의 협의를 할 때 그런 의견들이 나와서 그게 걸러졌어야 되는데, 현재는 참고인이 누구누구로 정해져 가지고 출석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, 그 과정에서 강제적인 방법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강제적인 방법으로 참고인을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. 어디까지는 본인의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서 나온 거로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지금 나온 그 박대규 참고인이 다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이 후보자가 소수 의견을 낼 당시에 아마 연구원으로서 보좌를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, 그런데 기간이 워낙 짧아서 참고인으로서 과연 진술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되는지는 좀 판단을 해보고, 거기에 우리 위원님들께서 또 계속 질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자리에 계속 계시는 게 저는 좋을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지금 또 말을 하려니 김도읍 간사가 또 안 계시네. 그 다른 한 분 김소연 연구관은 아침에는 사유를 별도로 적어내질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저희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지금 갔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서 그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라고 그렇게 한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예, 백승주 의원님. 예.
예, 그 국회법 인사청문회법에 따라서 참고인을 강제로 오게 할 수 없다는 거 저도 알고 여기 있는 우리 한국당 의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들 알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, 다만 여기 동료 의원들도 많이 이해를 하고 있다시피 위원장님, 지금 헌법재판소장님 소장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의 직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런 협조를 요구할 수 있다, 좀 부탁드릴 수 있다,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한 것을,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법을 잘 모르고 자꾸 강제란 거는 우리가 법적 의미로 강제란 거는 본인 의사에 반하게 우리가 어떤 무리를 행사를 갖고 있는 강제인데, 우리 한국당이 그리 무리한 요구한 적 없습니다. 없고, 그러나 통상적 사회적 상계를 봐서 헌법재판소 소장 후보자의 청문회이기 때문에 그 직원들에게 이런 부분을 좀 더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알도 하라는데 도움을 청하는 거죠. 위원장님이 그런 도움을 청하는 데 일정한 역할을 후보자 측에 전달할 수 있고 후보자 측은 또 충분히 협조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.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한국당 의원들이 강제로 물리력을 행사해서 와야 된다 이런 입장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. 예, 이 점을 말씀드립니다.
예. 우리 의원님께서 발언을 하실 때 오해를 살 수 있는 표현은 좀 서로 자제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뭐 어쨌든 이 지금 참고인으로 나와 있는 우리 박대규 참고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그 원하는 그 청문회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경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. 박대규 참고인께 여쭙겠습니다. 그러면 통진당 지금 정당해산 사건이 2003년도 11월경에 지금 접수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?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2004년 8월경에 지금 국회에 파견을 오셨다는 거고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그 사이에 정당 해산과 관련해서 이제 어떠한 문헌 검토라든지 아니면 특정한 가령 뭐 이게 어떤 쟁점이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예, 예. 네네. 예, 예.
그럼 특정 쟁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법리라든지 이론 해석이 갈리는 부분과 관련해서 보고서를 쓰신 적은 있을 거 아닙니까?
네네. 예, 예. 네네네. 제가 쓰지는 않았지만 통상 이게 제가 그 추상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는데 연구관들이 일반적 사건에 관해서 그런 다 그 외국 선례라든 그런 보고서는 쓰고 있습니다.
네. 보고서를 써서 그걸 재판관께 드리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 그 당시에. 예, 예. 연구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
그래서 요 쟁점에 대해서는 이러이러한 견해와 이러이러한 견해가 있을 수 있다.
예. 네네. 네. 예, 예.
학설은 뭐고 외국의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어떻게 된다.
예. 네. 예.
이런 내용을 보고하는 거 아닙니까?
예. 예. 외국 사례도 다 수집해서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
이들이. 예.
그러면 헌법재판관께서는 그 보고를 받고 나서
네네.
구두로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고 보고서만 읽어볼 수도 있고 어쨌든 그 받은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본인 입장에 본인의 세계관에 따라서 또 경험에 따라서 이 쟁점에 대해서는 이러이러한 의견을 취사 선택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본인 마음의 결심을 굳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네네. 예, 예. 예, 재판관님과 회의도 하시면서 그렇게 하십니다. 예. 하시면서 거기서 얘기들을 연구관들한테 또 지시도 하시고 어떤 부분을 더 연구하라고 이렇게 지시도 하시고 그렇게 자료를 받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예, 참고인께서 이 정당 해산과 관련된 보고서를 썼는지 안 썼는지 쓰고도 지금 말씀을 안 하시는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누군가는 연구관 중에 썼을 거 아닙니까?
네. 예. 예. 예, 예, 그렇게. 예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
연구관이. 예.
그리고 지금 후보자께서도 그런 검토 보고서를 받아보셨을 거고, 그리고 그 보고서의 어떤 내용에 기반을 해서 최종적인 이 헌법 이 통진당 해산 결정문에 들어간 소수 의견 결정문은 본인이 가다듬고 본인이 이렇게 최종 정리는 하셨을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네, 네. 예, 예. 네. 네, 네. 예. 예. 예, 예. 그렇게 예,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모든 재판관들이 같은 방식으로 지금 헌법 재판 사건에 대해서 위헌법률 사건이건 모든 사건에 대해서 같은 방식으로 임하는 거 아닙니까?
예. 네, 네. 네, 네. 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지금 후보자께서 특별히 무슨 이 헌법재판에 임하는 자세나 태도가 다른 헌법재판관과 특이점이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. 예, 예. 예. 다른 특이 없습니다.
다른 점은 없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 통상 그 방식대로 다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이 부분에 대한 우리 청문회의 논란은 사실은 불필요한 논란이고 불필요한 모욕주기성 지금 논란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사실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법관으로서 그 장시간 재직을 했고 특허법원장이라든지 고등법원장급으로 재직을 하셨고 헌법재판관까지 하셨던 분에 대해서 저분이 과연 소수 결정문, 정당해산과 관련한 소수 의견 결정문을 본인이 쓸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논란을 하는 것은 사실은 저로서는 부적합한 청문회의 어떤 질문이나 쟁점 사항이다, 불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오히려 저는 지금 이번 청문회의 최대 쟁점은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희 의원들께서 말씀하셨다시피 통진당 정당 해산이라고 하는 가장 대한민국의 중차대한 사건에서 유일하게 소수 의견을 주장하셨던 분이 과연 저분이 헌법재판소장이 되었을 때 그러면 재판 진행이라든지 소장으로서 기관의 장으로서 보편적인 어떤 기관 운영이라든지 보편적인 쟁점 재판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그 보편성 문제에 대한 차라리 논란을 하는 것은 옳되 후보자께서 과연 그 소수 결정문을 본인이 쓸 능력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가지고 우리가 논란을 벌이거나 그 논란에 캐묻기 위해서 연구관들을 이 자리에 부르는 것은 저는 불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정리를 할 것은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. 가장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. 오신환 의원이나 아니면 이상돈 의원께서 제기하셨던 문제, 그러니까 결국은 대통령 몫이 아닌 국회 몫이나 대법원장 몫의 헌법재판관을 헌법재판소장으로 임명을 했을 때 그럼 1년 반 후에 지금 헌법재판관들의 인격을 저희가 비하하거나 폄훼하자는 것은 아닙니다. 근데 1년 반 후에 또 다른 헌법재판소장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그러면 다른 헌법재판관들은 헌법재판소장 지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결국은 헌법재판소장의 직위라든지 이게 정상적으로 될 것인가, 다른 헌법재판관들이 과연 인간인 이상 개인적인 어떤 소장에 대한 욕심은 없을 것인가. 사실은 그 두 가지 쟁점을 우리가 좁혀서 얘기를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저는 후자의 쟁점이 중요하다고 보는데, 이 후자의 쟁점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지명되신 후보자에게 책임을 돌릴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사실은 지명을 한 청와대에서 그 부분을 생각조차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지명이 되고 나서 오신환 의원이나 이상돈 의원께서 그런 문제점을 정확하게 발견을 해냈던 거고, 사실은 이게 반복될 경우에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계속해서 지금 청와대 눈치 보기, 줄보기의 위험성이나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사실은 청와대 쪽에서도 얘기를 해줘야 되고, 본인의 책임은 아니지만 소장으로서도 과연 헌법재판소 미래를 위해서 과연 그런 부분이 적절한지 정말 객관적으로 담담한 마음에서 뭔가 얘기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청문회는 사실은 개인 모욕주기, 개인 망신주기, 개인 비리 뭘 찾기, 이 점은 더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. 그러면 그런 객관적인 구조 속에서 과연 지금 원래 국회 추천의 후보자로서 있었던 분이 소장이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께서도 뭔가 얘기를 객관적으로 해주셔야 되고, 우리 모두도 그 부분에 집중을 해서 결론을 내려야 되고, 청와대도 사실은 이 방송을 보고 있을 텐데 청와대도 분명한 얘기를 해줘야 되고, 조국 민정수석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점을 회피하지 않는 한은 그 점을 우리가 정확히 짚고 우리 모두가 집단지성을 통해서 결론을 내야 될 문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
있는 우리 한국당 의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들 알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다만 여기 동료 의원들도 많이 이해를 하고 있다시피 위원장님, 지금 헌법재판소장님 소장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의 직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런 협조를 요구할 수 있다, 좀 부탁드릴 수 있다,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한 것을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법을 잘 모르고 자꾸 강제란 거는 우리가 법적 의미로 강제란 거는 본인 의사에
먼저 그 의사진행 발언으로 하신 부분이 오늘 참고인에 대한 부분과 재판 기록 아침에 말씀드린 그 재판 기록인데, 재판 기록은 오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출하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빨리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다음에 참고인 부분은 사실은 간사 간의 협의를 할 때 그런 의견들이 나와서 그게 걸러졌어야 되는데, 현재는 참고인이 누구누구로 정해져 가지고 출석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, 그 과정에서 강제적인 방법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강제적인 방법으로 참고인을
반하게 우리가 어떤 무리를 행사를 갖고 있는 강제인데 우리 한국당이 그리 무리한 요구한 적 없습니다. 없고 그러나 통상적 사회적 상계를 봐서 헌법재판소 소장 후보자의 청문회이기 때문에 그 직원들에게 이런 부분을 좀 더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알도록 하는데 도움을 청하는 거죠. 위원장님이 그런 도움을 청하는 데 일정한 역할을 후보자 측에 전달할 수 있고 후보자 측은 또 충분히 협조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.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한국당 의원들이 강제로 물리력을 행사해서 와야 된다 이런 입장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. 예, 이 점을 말씀드립니다.
예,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. 어디까지는 본인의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서 나온 거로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지금 나온 그 박대규 참고인이 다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이 후보자가 소수 의견을 낼 당시에 아마 연구관으로서 보좌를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, 그런데 기간이 워낙 짧아서 참고인으로서 과연 진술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되는지는 좀 판단을 해보고, 거기에 우리 위원님들께서 또 계속 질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자리에 계속 계시는 게 저는 좋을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지금 또 말을 하려니 김도읍 간사가 또 안 계시네. 그 다른 한 분 김소연 연구관은 아침에는 사유를 별도로 적어내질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저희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지금 갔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서 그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라고 그렇게 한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예, 백승주 의원님. 예.
예, 그 국회법 인사청문회법에 따라서 참고인을 강제로 오게 할 수 없다는 거 저도 알고 여기.